안녕하세요, PD입니다. 오늘은 일본 취업 중에서 제가 한 파트를 안 했더라고요. 뭐냐면 바로 그룹 discussion입니다. 왜 안 했을까 생각을 잘 하다가 보니까 아, 귀찮아서 안 했구나 라고 했다가 제가 뚜까를 맞았어요. 당장 만들어라. 너 지금 일본 취업 관한 유튜브로 하는데 중요한 그룹 discussion 안 하면 네가 정신이 있냐, 빠져가지고 미쳐가지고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내가 빠졌구나, 내가 미쳤구나 라고 해서 오늘부터 세 가지 정도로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그룹 discussion의 개요부터 갈게요. 일본 채널에는 많은데 한국분이 만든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취업에서의 그룹 discussion 시리즈 갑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 그룹 discussion을 왜 할까요? 왜 할까? 회사는 왜 그룹 discussion을 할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근본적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바로 같이 일하고 싶은가를 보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 바로 비즈니스의 소양이 있는가, 얘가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가 라고 보는 겁니다. 매너가 있는가, 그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가 있어요. 이거는 회사의 와가마마, 이기심이죠. 뭐냐면 바로 적은 면접관으로 수십 명을 한 번에 평가를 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러겠죠. 아, 샌님 잠시만요. 일반 면접에서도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일반 면접에서도 그게 돼요. 함께 일하고 싶은가도 어차피 알 수도 있고, 그리고 얘가 비즈니스 소양이 얼마나 있는지도 알 수가 있어요. 대신에 면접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적은 ES에서 기반을 해요. 여러분의 과거의 경험 이런 것에 기반을 합니다. 그런데 그룹 discussion을 과제나 문제를 하나 뚝 하고 던져주고, 야, 너희들끼리 한번 말하는 걸 우리가 보겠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ES에서는 내가 리더십이 있다. 근데 그룹 discussion인데 리더십은 개뿔, 말 한마디도 안 한다고 튕겨내는 거예요. 아, 나는 항상 이해력이 깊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하니까 사람들 말 다 무시하고 있고 자기 할 말 막 하고 있고 이러면, 아, ES랑 이거 구라네 하고 튕겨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사회적인 이슈에 관심 있다고 적은 애가 여러분이니까 뭐 몰라, 지금 미국 대통령이 누군지도 모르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아무튼 그런 사회적인 통념 전혀 없구나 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과제를 던져주고 이 아이가 실제로 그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고를 하는지, 어떻게 액션을 하고 하는지, 어떻게 말을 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 바로 그룹 discussion이고, 그 그룹 discussion을 하는 이유가 첫 번째, 함께 일하고 싶은가? 두 번째, 비즈니스적으로 소양이 있는가? 세 번째, 아, 우리는 적은 면접관으로 많은 학생들을 한 번에 평가할 수 있어서 편하구나 해서 하는 게 바로 그룹 discussion입니다. 그러면 이 그룹 discussion을 하면서 네 가지 평가 기준인데 그건 무엇일까요? 그러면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코 엄청 큰 것 같잖아요.
헛소리였고. 자, 그러면 네 가지 뭘 평가하냐? 첫 번째는 바로 비즈니스 매너가 있는지 없는지를 봅니다. 즉 어떤 거, 그러면 어떤 거요? 뭐 경어를 잘 써야 되나요? 비즈니스 용어를 잘 써야 되나요? 뭐 기타 등등 많은 게 있는데 여러분 딴 거 없어요. 비즈니스 매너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상대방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가, 존중할 수 있는가, 사람을 배려할 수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했지만 주구장창 사람들 이야기는 안 듣고 자기 이야기만 막 야 하면서 이야기를 한 애가 있어요. 주위에 친구들이 있죠. 야, 쟤는 내 이야기 주위에 한 이야기만 하고 지 이야기만 한다, 이런 애 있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걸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지 배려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것이 바로 비즈니스 매너의 1장입니다. 그걸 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바로 이해력이 있는가 없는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과제가 던져져 있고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혼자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 지금 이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 이해하고 있니? Do you understand? 하는 거죠. 理解してる?大丈夫? 이래 되는 거예요. 근데 뜬금없는 애가 있어요. 뜬금없이 한 5분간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야, 그건 뭐 지금 무슨 이야기 하고 있어? 이런 애가 있다고요. 안 돼요, 그럼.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이해를 하고 있는지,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그 문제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지를 보는 것이 바로 이해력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주장력이에요. 주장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근데 이거를 주구장창 이야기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말을 많이 하면 그룹 discussion에서 좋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먼저. 그리고 나서 나의 의도, 나의 의지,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을 상대방에게 근거를 베이스로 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야기할 때 상대방이 잘 이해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이야기를 해야 돼요. 나만의 세계에 갇혀가지고 나만의 언어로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이해를 할까요? 못하겠죠. 제가 이래 영상을 만들어도 여러분 이해를 합니까? 하셔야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이야기를 할 때 상대방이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는지 쉽게 못하는지를 하는 게 바로 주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결하고 심플하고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의 주장을 근거를 베이스해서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차피 주장할 때는 근거든 뭐든 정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씨 이거 말 안 하면 말했다 괜히 쪽팔려가지고 이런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정도의 똑같은 이해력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어차피 다들 학생입니다. 크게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이 가진 의도가 있거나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뜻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린 근거를 가지고 간결하고 상대방 이해하기 쉽게 말할 수 있다면 무조건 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주장력이었고, 네 번째가 바로 리더십을 보는 거예요. 아씨, 리더 이래 되죠. 리더십이 뭘까요?
굉장히 이거는 여러 가지 품은 의미가 많은데, 그룹 discussion에서 공통적으로 보는 리더십은 첫 번째, 정해진 시간 안에 일을 끝낼 수 있는 리더십인가 없는 거예요. 야야야, 지금 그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또 언제 이걸 하냐, 그 이야기 이제 됐으니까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서 다음 이야기를 하자. 이런 리더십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리더십은 어떤 거냐면, 어떤 사람이든 나든 어떤 전체적인 그룹이 하나의 목표를 설정을 가지고 달려가는데 자꾸 탈출하려고 하는 사람이나 탈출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원래 궤도로 가지고 오는 게 바로 리더십입니다. 야, 우리 서울 가려고 했지. 그래, 서울 가자. 서울 가는데 어떻게 갈까? 하고 막 이야기를 하다가, 야, 근데 서울 가려면 우리 뭐 서울 가서 뭘 해야 될지, 서울 가서 뭐 먹을지도 한번 생각을 해야 되고, 가기 전에 뭘 가지고 가야 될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가서 가고 갔다 오고 나서 뭘 해야 될지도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뭔가 삼천포로 빠질 때 이렇게, 야, 스톱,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고 우리는 지금 서울을 어떻게 갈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서울에 가서 뭘 먹을까를 이야기를 해. 그게 아니잖아. 이렇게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질 때 데리고 오는 그런 거. 그게 바로 리더십이에요. 오케이? 자, 이렇게 네 가지 평가 기준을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회사에 따라서는 조금 다른 평가 기준도 있는데 기본적인 평가 기준은 이 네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뭘 드렸죠? 기업이 이걸 왜 하냐? 세 개. 첫 번째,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인가 판단하기 위해서. 두 번째, 비즈니스 소양이 있는지. 세 번째, 적은 면접관으로 많은 학생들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네 가지 평가 기준. 첫 번째, 기본적인 비즈니스 매너가 있는지. 두 번째, 이해력이 있는지. 세 번째, 주장할 수 있는 아이인지. 네 번째, 리더십이 있는지를 보는 것이 바로 뭐다? 그룹 discussion을 하는 이유다. 그리고 평가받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룹 discussion은 어려워요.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외국인으로서는. 이거는 유학생들도 뻘뻘 힘을 빼요. 여기서. 왜? 내가 언어만 조금 더 잘해도 아, 저거 다 눌러버린대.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진 않습니다. 물론 언어적인 스킬은 하나의 축이 돼서 나에게 도움을 줘요. 근데 그게 모든 것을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하신 거 잘 의미를 잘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개요를 이야기해 드렸고, 다음에는 뭘 이야기할 거냐면 그룹 discussion이 어떤 종류가 있고, 그리고 그룹 discussion을 시작했을 때 어떤 스텝으로 진행을 시켜가야 성공적인 그룹 discussion을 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뭘 하냐면, 세 번째는 그룹 discussion에 대해서 그룹 discussion 안에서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그룹 discussion 할 때 절대 이런 인간은 되지 마라 라는 crucial 라는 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영상 포함해서 총 세 가지로 이어갈 그룹 discussion에 대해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파티 같은 하루 되시면서 안녕.